복근 만들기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근데 사실 복근은 만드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복근은 원래부터 여러분 몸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운동을 통해 더욱 선명하고 볼륨감 있는 복근을 만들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기본적으로 남녀 모두 뚜렷하게 보일 수 있는 복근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복근과 체지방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해야 배에 선명한 라인을 만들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복근 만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모두 복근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네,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습니다. 남녀노소 모두 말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복근은 복직근입니다. 복부 중앙에 위치한 근육으로 흔히 말하는 식스팩을 만드는 부위입니다. 가슴 아래부터 골반까지 곧게 뻗어 있으며 중간중간 나뉜 힘줄 때문에 선명한 구분이 생깁니다. 다만 그 위에 지방이 쌓여 있어 잘 안 보이는 것 뿐입니다. 체지방이 많으면 당연히 복근은 가려지고 체지방이 줄어들수록 점점 복근이 드러나는 구조예요. 자, 그럼 질문. 그 복근을 꺼내려면 도대체 얼마나 빼야 할까요? 정답은 사람마다 다르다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계산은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이고 체지방률이 이십 퍼센트라면 체지방량이 십육 킬로그램, 제지방량은 육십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여기서 제지방량이란 체중에서 체지방량을 뺀 값입니다. 즉 몸에서 지방을 제외한 근육, 장기, 뼈, 조직 등 전체의 무게를 의미합니다. 이제 복근이 보이기 시작하는 체지방률을 살펴볼까요? 남성은 체지방률 십오 퍼센트 정도부터 복근이 살짝 보이기 시작하고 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식스팩이 또렷하게 나옵니다. 여성은 조금 더 높은 체지방률에서도 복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윤곽이 보이기 시작하고 십오 퍼센트 전후가 되면 선명한 복근이 드러납니다. 만약 현재 나의 체지방률이 이십 퍼센트라면 복근이 보이기 시작하는 십오 퍼센트 체지방률을 달성하기 위해 얼마나 감량해야 할까요? 체중 감량 시 제지방량은 변화 없고 체지방만 빠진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내 체중이 만약 팔십 킬로그램이라면 체지방 오 킬로그램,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이라면 체지방 사 킬로그램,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체지방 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필요합니다. 지방 감량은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 일주일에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줄이는 게 건강해요. 그럼 예를 들어 오 킬로그램을 감량한다고 가정하면 빠르면 육 주, 보통은 팔 주에서 십 주, 경우에 따라 삼에서 오 개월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감량이 좀 빠를 수 있어요. 그런데 지방이 빠질수록 속도가 느려지고 정체기도 옵니다. 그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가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체지방을 감량하여 복근을 보이게 할 수 있을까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복근 운동만 열심히 하면 복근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런데 사실 그건 아닙니다. 여러 차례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복근은 이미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근육입니다. 체지방이 줄어들어야 복근이 보이기 시작해요. 물론 복근 운동을 함께 해주면 선이 더 또렷하게 잡히고 복근이 더 예쁘게 드러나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전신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도 함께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근육량을 유지해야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지 않고 지방 연소도 훨씬 효율적으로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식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식단과 운동 둘 다 필수입니다. 비중을 따지는 게 아니라 역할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식단은 체지방 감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이고, 운동은 지방이 빠진 몸을 탄탄하고 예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주 삼 회 이상 전신 근력 운동, 복근 집중 운동, 유산소 운동을 순차적으로 해줍니다. 전신 근력 운동은 데드리프트, 스쿼트, 푸시업 등을 시행해주고, 복근 집중 운동은 크런치, 레그 레이즈, 플랭크 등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산소 운동은 빠르게 걷기, 러닝, 스테퍼 등이 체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 그리고 식사는 다음 구성으로 삼 개월 정도 꾸준히 해보세요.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굶지 말고 먹는 것이 좋지만 여의치 않다면 점심을 든든히 먹고 되도록이면 저녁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 충분히 마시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니 잊지 마시고요. 복근 만들기는 단기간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사람마다 걸리는 시간은 다르지만 운동과 식단을 꾸준히 반복하는 사람만 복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단이 체지방을 줄이고 복근을 만든다. 여러분의 멋진 복근 만들기 저도 끝까지 응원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